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월 이십구일 화요일 교차로 유튜브 뉴스 첫 소식입니다. 이제 이번 주면 서머타임이 종료됩니다. 미주 대부분 지역에서는 십일월 삼일 일요일 새벽 두 시에 시계를 한 시간 뒤로 돌리며 표준 시간으로 전환됩니다. 이천오 년 에너지 정책법이 발효된 이후에 서머타임 매년 삼월 둘째 주 일요일에 시작돼서 십일월 첫 번째 일요일에 종료됩니다. 그래도 변함없이 십일월 첫 일요일 새벽 두 시에 표준 시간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이로 인해서 시계는 한 시간 뒤로 조정됩니다. 서머타임을 사용하지 않는 주도 있으며 예를 들어서 애리조나 일부 아메리카 원주민 부족의 영토와 하와이주에서는 일광 절약 시간제를 따로 두지 않고 있습니다. 푸에르토리코와 아메리칸 사모아, 괌, 미국령 버진 아일랜드 같은 일부 미국령 지역도 서머타임을 적용하지 않습니다. 최근 몇 년간 이 제도를 둘러싼 논의가 뜨거웠습니다. 영구적으로 일광 절약 시간제 또는 표준 시간제로 고정하자는 법안이 제기됐지만 이 법안은 결국 통과되지 않았습니다. 국립기상청에 따르면 시카고 지역의 시월 말에 기록적인 더위가 예상되며 기온이 팔십 도까지 오를 가능성이 전망됩니다. 그러나 헬로윈까지 따뜻한 날씨가 이어질 가능성은 적다고 전했습니다. 기상청은 이십구일 화요일엔 기온이 더욱 상승해서 최고 팔십일 도에 이를 것으로 보이며 돌풍은 시속 사십오 마일에 달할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평균적으로 이 시기 시카고의 최고 기온 오십칠 도에 불과하며 천구백구십구 년에 기록된 칠십팔 도가 현재 기록입니다. 기상청은 화요일에 이 기록을 경신하거나 동률을 이룰 가능성이 있다고 전했습니다. 수요일에도 팔십 도 초반에 높은 기온이 예상되지만 밤이 되면 구름이 밀려오고 할로윈 아침에는 광범위한 소나기가 예보되어 있습니다. 이번 주 후반에는 강한 가을 폭풍이 미국 전역을 가로지르면서 기록적인 온난화, 돌풍, 폭우 등이 발생할 가능성이 있지만 할로윈 당일 시간에는 비가 그칠 것으로 예보되어 있습니다. 목요일 할로윈 저녁에는 기온이 사십 도에서 오십 도대로 떨어져서 쌀쌀할 전망입니다. 시카고 한인 여성회는 지난 시월 이십육일 토요일 오후 한 시에 알링턴 하이츠 소재 볼링장에서 밀알 선교회 장애우들과 함께하는 볼링 대회를 성황리에 개최했습니다. 이번 대회는 여성회 봉사부의 주관으로 이루어졌으며 장애우 가족들을 포함해서 약 사십여 명이 참석해 따뜻한 교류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십여 명의 여성회 임원들과 이사들도 함께 참여해서 볼링을 즐기며 친목을 도모했습니다. 밀알 선교단 남성호 목사는 장애우들이 볼링을 하며 함께 즐기고 행복한 시간을 보내서 기뻤다면서 여성회 후원에 감사를 표했고 앞으로도 이 행사가 지속되기를 희망한다고 전했습니다. 밀알 장애우들과 함께하는 여성회 볼링대회는 이천십칠 년 시작돼서 매년 이어져 왔지만 코로나십구 팬데믹으로 인해 잠시 중단됐다가 올해 다시 재개됐습니다. 고혜선 여성회 회장은 앞으로 여성회가 이웃과 특별히 도움이 필요한 이들에게 다가가서 손을 잡아주고 위로와 희망을 줄 수 있는 단체로 거듭나기를 소망한다고 밝혔습니다.
시카고 한국교육원은 오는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십오일 오후 여섯 시부터 여덟 시 십오 분까지 학부모와 교사를 대상으로 한 미래교육 포럼을 온라인으로 개최합니다. 이번 포럼은 이천삼십 년을 대비한 자녀 교육 방향과 디지털 기술 활용 방안을 논의하며 에이아이 시대를 준비하는 데 필요한 교육적 접근법과 교사 역량 강화를 지원하기 위해서 마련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세션은 학부모를 위한 이공삼공 자녀교육 로드맵으로 경희대학교 경영대학원의 김상균 교수가 강연을 맡았습니다. 김 교수는 산업화 시대의 교육 시스템이 가진 한계를 진단하고 에이아이 시대를 살아갈 아이들에게 필요한 다섯 가지 핵심 역량을 제시할 예정입니다. 아날로그 세대가 에이아이 세대를 효과적으로 지도하기 위한 접근법과 실제 에이아이 활용 교육 사례도 소개됩니다. 두 번째 세션은 교사를 위한 디지털 기술의 교육적 활용입니다. 미시간 주립대학교의 이상준 부교수가 인공지능을 활용한 교육 방법과 교사 역량 강화를 위한 방안을 다룰 예정입니다. 이상준 교수는 디지털 시대에 필요한 교사 역량을 중심으로 에이아이 기술을 활용한 교육 사례와 그 효과를 심도 있게 설명할 계획입니다. 참가 신청은 온라인 신청서 링크를 통해서 가능하며 자세한 정보는 시카고 한국교육원 웹사이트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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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닷 시카고 케이씨 닷 오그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문의 전화는 팔사칠 칠칠칠 팔팔삼공 팔팔삼일, 이메일은 케이씨 닷 시카고 앳 지메일 닷 컴을 통해서 가능합니다. 며칠 앞으로 다가오는 이천이십사 년 대선을 앞두고 시카고에서 위치한 하나센터가 일리노이 주내 한국계 및 아시아계 미국인 유권자를 대상으로 실시한 설문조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이번 조사는 대선에 대한 유권자들의 관심과 주요 쟁점이 선거 결정에 미치는 영향을 파악하기 위해 진행됐는데요. 많은 응답자들이 현재 미국이 잘못된 방향으로 가고 있다고 응답했습니다. 일리노이주 한국계 유권자의 육십팔 점 사 퍼센트, 아시아계 유권자의 육십 점 일 퍼센트가 미국의 방향이 잘못되었다고 느끼고 있으며 특히 열여덟 살에서 마흔아홉 살 젊은 유권자들 사이에서 이러한 부정적 인식이 두드러졌습니다. 또한 한국계 유권자의 사십팔 점 일 퍼센트, 아시아계 유권자의 오십칠 점 육 퍼센트가 이번 대선에 대해서 매우 높은 관심을 보였으며 응답자의 상당수는 무당파로 특정 정당에 속하지 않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편 한국계 유권자들은 주요 정책 중에 건강보험을 최우선 과제로 꼽았으며 경제성장, 일자리 문제, 민주주의 보호와 인플레이션도 중요한 관심사로 나타났습니다. 시카고에 거주하는 유권자 최상목 씨는 하나센터가 제공하는 한국어 번역 지원과 교통편, 우편 투표 지원 덕분에 고령 유권자들도 쉽게 투표할 수 있었다며 감사의 뜻을 전했습니다.
이번 설문조사는 캘리포니아 주립대 샌디에고 캠퍼스와 협력해서 진행됐으며 구백육십오 명의 아시아계 미국인과 삼백구십오 명의 한국계 유권자가 참여했습니다. 하나센터는 앞으로도 아시아계 미국인 유권자들의 권익 증진을 위해서 노력할 계획입니다. 이상으로 오늘 보내드렸던 교차로 유튜브 뉴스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